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서 한사랑산악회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엄청 웃기더라고요. 그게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제가 막둥이라서, 그리고 제 친척들 다 통틀어서도 친가 쪽에서 막둥이라서 좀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랑 생활을 많이 하기도 했고, 할머니랑 같이 자라기도 했고, 또 저희 외할머니가 경상도 분이세요. 근데 그래가지고 한사랑산악회 보면은 영남회장이 <laughs> 저는 엄청 웃기더라고요. 너무 비슷해가지고 막 여기는 없는 게 없고 다 있는 거야 하는 게 이런 게 하여간 특징이 너무 웃겨가지고 재밌게 몇 편 봤는데, 근데 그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댓글들을 몇 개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이 단지 웃기기만 한 게 아니라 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댓글들을 몇 개를 봤어요. 왜냐면은 우리 사회에서 특히 저희 어린 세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의 그런 세대를 이해하기가 힘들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긍정적인 인식도 많이 없고, 예를 들면 뭐 지하철이나 그런 데서 마주치면은 뭐 피하고 싶고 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하지? 그런 생각들을 많이 들게 되고, 그래서 그냥 아예 상종을 안 하고 싶기도 하고 좀 그런 측면이 있는데, 분명히 우리 사회에서. 근데 이제 한사랑산악회 같은 경우에 그런 세대 간의 이해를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서, 뭐 물론 일단 개그 프로그램이니까 웃기는 게 주 목적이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좋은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수 있다고 <laughs> 조금이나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프로그램 이야기를 왜 꺼냈냐면, 제가 저번 학기에 어떤 수업 때문에 읽었었던 논문이 있었는데, 이번 학기에도 어떤 학생이 그 논문을 주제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읽었던 그 내용을 상기하면서 발표를 듣고 있었는데, 듣다 보니까 한사랑산악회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제가 읽었던 논문은 마리아 루고네스라는 학자의 Playfulness, World Travel and Loving Perception 이라는 논문인데요. 이 마리아 루고네스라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논문에서 과연 진정으로 사랑을 한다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왜 우리는 그렇게 사랑에 실패하는가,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한다든지 부모님을 사랑한다든지 자식을 사랑한다든지 할 때 그런 말하는 사랑이 있잖아요. 그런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루고네스는 여기서 세계라는 개념을 자기 나름대로 정립을 하고, 진정으로 사랑을 할 수 있으려면 다른 사람의 세계에 넘나들 수 있어야 된다. 다른 사람의 세계로 여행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식의 좀 개념들을 정립을 합니다. 오늘은 루고네스가 과연 어떤 의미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한사랑 산악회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루고네스가 말하는 세계라는 개념은 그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 쟤는 참 세계가 독특해. 쟤는 독특한 세계에서 살아. 아, 쟤는 자기만의 세계에서 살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세계라는 개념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공통의 어떤 시공간적인 복합물이랄까요? 그런 것이지만 루고네스 같은 경우는 어떤 이 공통의 공간과 시간 안에 있더라도 또 똑같은 사회 안에 있더라도 사람마다 서로 다른 세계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뭐 어떤 환경에 처해 있었는지, 어떤 뭐 과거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따라서 사람마다 서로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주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좋은 교육을 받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난 그런 굉장히 엘리트로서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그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비슷한 규칙에 적용을 받고 비슷한 가치관과 비슷한 목표와 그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세계 안에서 살아가게 되겠죠. 반면에 깨어진 가정에서 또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좋은 교육을 받지 못하고 어렵게 어렵게 좀 자라나게 된 사람은 뭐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좀 비관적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간다든지 또 언어 사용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엘리트들이 모여서 살아가는 그 세계에서 통용되는 언어와는 조금 다른 언어들을 사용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루고네스가 말하는 세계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 가지 뭐 사회적인 절차들, 어떤 조건들 그런 것들을 거쳐서 나름의 가치관과 언어와 규칙들의 적용을 받게 된 그런 생활의 공간을 뜻합니다. 그런데 루고네스가 생각하기에 진정으로 사랑을 한다는 거는 단순히 나의 세계 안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세계 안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에 단 하나의 세계에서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여러 가지 세계들을 넘나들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뭐 한국인들의 세계에 속하기도 했지만 지금 유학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곳에 독일의 어떤 다른, 전혀 다른 세계에 속해 있기도 하죠. 또 뭐 유교 문화권의 세계에 속해 있기도 하지만 또 어떨 때는 뭐 기독교 문화권에 속해 있게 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여러 가지 세계를 넘나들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게 자유롭게 되지만 그럼으로써 다른 세계를 이해하고 다른 세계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게 잘 되지가 않는다고 루고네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루고네스는 본인의 어떤 경험을 말을 하는데요. 루고네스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났던 유색인종 여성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어머니도 당연히 똑같은 배경을 갖고 있었겠죠. 그런데 루고네스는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서 의식이 생기고 좀 그런 페미니스트적인 의식이 생기면서 어머니의 세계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저 세계는 굉장히 불합리해 보이는데 엄마는 그거를 그냥 당연한 듯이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루고네스는 어느 순간이 되면서 더 이상 어머니의 세계에 넘어가지 못하게 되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루고네스가 나중에 좀 좋은 기회를 얻게 돼서 미국에 넘어가서 교수가 됐는데 완전히 엘리트적인 세계에 들어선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또 뭐냐면 그래서 미국에서 엘리트들의 세계에 속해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주민 여성의 세계라는 그런 또 전혀 다른 세계에 속해 있기도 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루고네스가 대학교에 강의를 하러 가지만 루고네스의 그런 사무실을 청소해 주시는 그런 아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스페인어를 쓰는 이주민 여성이란 말이죠. 유색인종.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들과도 교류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들과의 세계에 속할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루고네스는 항상 좀 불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 세계를 넘나드는 게 자유롭게 안 돼서. 그러니까 완전히 엘리트들의 세계에 속해 있기도 이게 좀 불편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이주민 유색인종 여성의 세계에 속해 있기도 참 불편하고 해서 어느 곳에서도 좀 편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었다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루고네스는 그런 상태에서는 제대로 된 사랑이라는 게 성립을 할 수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고네스가 이 세계라는 개념을 왜 정립을 했고 진정한 사랑에 있어서 세계를 넘나드는 게 왜 꼭 필요하다고 주장을 한 거냐면, 루고네스 이전에 프라이라는 다른 학자가 arrogant perception이라는 것과 loving perception이라는 것을 구별을 했습니다. Arrogant perception은 상대방을 어떤 독립적인 인격으로서 인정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주 낮은 차원에서, 속으로 아주 낮은 차원에서 거의 무의식적인 차원에서부터 상대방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보지를 않고 나에게 있던 이용되는, 나에게 쓸모있는 그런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게 arrogant perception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그냥 제가 재미로 드는 예시인데, 조별과제를 할 때 어떤 조원이 아프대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반응은 아유, 아프구나, 안 됐다, 아, 어떡하지? 이건데, 솔직히 말해서 많은 사람들은 저까지 포함해서 아, 씨, 팀플 꼬였네, 아, 조별과제 한 명 아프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꼭 이렇게 반드시 이 생각을 이 고차원까지 안 올라오더라도 아주 밑에 차원에서부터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의 독립성을 중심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나에게 어떻게 이용이 될지 그것을 바탕으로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뭐 arrogant perception 같은 경우는 프라이 같은 경우는 뭐 백인 남성이 여성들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라고 많이 말을 했지만 루고네스가 보기에는 백인 남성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갖게 되는 그런 지각의 형태입니다. 반면에 loving perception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가 보기에 그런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나에게 이용할 수 있을까, 도움이 되게 나한테 착취할 수 있을까, 그런 시선에서 상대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상대방을 독립적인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하고 그거를 지지해주는 그런 어떤 지각의 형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프라이 같은 경우는 진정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거는 arrogant perception에서 벗어나서 loving perception을 갖게 되는 것이다. 상대방을 독립적인 주체로서 바라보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근데 루고네스가 생각하기에 문제가 뭐냐면, 물론 상대방을 독립적인 주체로서 딱 바라봐주면 좋죠. 거기까지는 좋은데 이 실제 사회에서는 어떠냐면 우리는 우리가 서로를 그냥 독립적인 주체라고 생각해요. 많은 경우에. 근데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을 그냥 나와는 상관없는 존재, 그냥 나와 동떨어져 있는 존재, 그런 식으로 내버려 둔다는 겁니다. 그냥 completely alone 하게 내버려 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루고네스는 어떻게 주장하냐면 백인 여성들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뭐 이주민들을 노예로 사용하기도 했고 또 뭐 아주 꽤 최근까지만 해도 그런 이주민 여성들에 대해서 좀 착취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많이 바뀌었단 말이죠. 최근에는 백인 여성들도 이주민 여성들에 대해서 그런 착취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고, 아, 저 사람들도 독립적인 인격적인 주체지, 당연히 그렇게 다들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면서 오히려 그 이주민 여성들이랑 완전히 거리를 두게 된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들은 그냥 나랑 딱히 상관없는 사람들, 저 사람들도 저 사람들 나름대로 잘 살아가겠지, 나는 몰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arrogant perception에서 벗어나는 건 좋은데 문제는 그런 프라이가 주장하는 대로 loving perception을 가져서 상대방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보게 되면서 거기에 플러스 그 사람의 세계로 더 이상 넘어가지 않게 되는 그런 현상까지 벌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오히려 또 새로운 문제를 유발하고 진정으로 상대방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을 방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루고네스는 이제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은 일단 그 사람의 세계로 여행을 떠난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게 항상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루고네스는 어떻게 하면 그 세계 여행을 더 잘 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제안을 하는데요. 그 방법으로서 제안이 된 게 바로 이 playfulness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장난기 정도로 번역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우리는 어떤 한 세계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 세계 안에서 적용되는 규칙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해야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언어를 써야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가치관을 갖고 목표를 갖고 이런 것을 추구해 나가야지. 그런 세계에서 통용되는 규칙들이 있는데요. 근데 우리는 그 세계에서 그냥 발붙이고 살아가다 보면 어떨 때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 규칙을 너무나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나는 이 규칙이 너무 중요해. 나는 이거에 무조건 딱 묶여 있어야 돼. 이 규칙이 나의 삶을 규정해. 그냥 은연중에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게 된다는 건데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돼버리면 전혀 다른 규칙을 갖고 있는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을 마주했을 때 어씨, 뭐야? 저 사람은 왜 저래? 저 사람은 왜 저런 규칙에 맞춰서 살아가는 거야? 저 사람은 왜 저런 가치관과 목표를 갖고 있는 거야? 왜 이런 상황에서 저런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런 거를 도저히 이해를 하지 못하게 되고 거기에 분노하게 되고 그 나의 분노에 좀 잡아먹히게 돼서 그 세계는 더 이상 몰라, 나와 상관없는 세계, 이렇게 생각하고 외면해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루고네스는 우리 너무 세계 규칙이라는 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나는 무조건 이 규칙에 의해서 규정돼야 돼, 내 삶은 이것을 따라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여유 있는 자세를 갖고 장난기 있게 이 규칙, 뭐 지금은 이 규칙에 따르고 있지만 좀 다른 규칙도 한번 해봐도 재밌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은 뭐 농구에서 3점 슛 쏘면 그게 3점이지만 이걸 4점으로 바꿔보면 어떨까? 뭐 자유투가 뭐 2점인데 자유투 1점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좀 이런 식으로 규칙을 좀 한번 변화시켜 보기도 하고 가치관을 변화시켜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장난기 있게 이렇게 이런 자세를 가질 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세계에 잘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루고네스가 주장하고 있는 playfulness라는 개념과 관련해서 한사랑 산악회가 아주 좋은 예시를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사랑 산악회 같은 경우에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보면 좀 진지한 자세를 갖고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는 규칙들이 옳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아저씨들의 행동들, 아저씨들의 가치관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장난기 있게라도 그것을 그 세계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고 거기서 한번 살아보고 그것에 대한 이해의 어떤 출발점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지하게 생각하면 도저히 이해하지 못할 거를 오히려 장난기 있게 바라봄으로써 조금은 이해해 볼 그런 가능성이 생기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playfulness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많이 가해지는 비판이, 아, 이거는 너무 좀 무책임한 거 아니냐, 그냥 그렇게 장난기 있게 하고 뭐가 진짜로 옳은 건지 가려내려고 하지도 않고 뭐 그게 진짜로 제대로 된 거냐, 그게 정말로 뭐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해 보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냐, 좀 이런 비판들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사랑산악회 같은 경우도 만약에 그런 아저씨들의 세계로 넘어가 보는 게 그거를 단순히 아저씨들의 세계를 웃음의 대상으로만 바라본다든지 그냥 비웃을 수 있는 대상, 또 나보다 더 저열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보다 더 우월하기 때문에 내가 그냥 그걸 보면서 뭐 속으로 나름대로 우월감을 느끼는 그런 계기로 도구로서만 사용하는, 그렇게 돼버리면은 오히려 또 다른 arrogant perception으로 세계 여행이 변질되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저씨들의 세계를 뭐 희화화하고 그것을 이용하려는 쪽으로만 변질되지 않는다면 저는 충분히 그래도 playfulness의 틀 안에서 한사랑 산악회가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는 우리 한 명 한 명이 각각 독립적인 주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또 상상 이상으로 인간이라는 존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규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세계를 그냥 무시해버리고 나의 세계 안에서만 살아가는 것과 그래도 다른 세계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거기 속으로 여행을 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삶 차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적인 방향으로 장난기 있게 다른 세대, 다른 세계 그런 것을 이해해 보려는 시도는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한사랑산악회라는 프로그램이 그런 이상적인 세계 여행을 유발할 수 있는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각각 생각해 보시면 좋을 주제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